지붕 없는 미술관이라 불리는 고흥. 하지만 지난해 고흥을 찾은 관광객은 450만 명에 그쳤습니다. 여기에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지역은 점차 활기를 잃고 있는 상황. 고흥군은 인구 늘리기 정책과 더불어 관광 분야에 힘을 쏟기로 결정했습니다. 고흥의 아름다운 숲, 해안선 등 자연자원과 한센인들의 고향 소록도, 벽화와 소품으로 가득한 연홍도 등 역사 문화자원, 그리고 전국 규모의 축제로 자리 잡은 유자 석류축제로 관광객들의 발길을 유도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고흥을 관광과 건강과 치유와 힐링이 종합된 이런 지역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 기반과 관련해서는 우주발사 전망대 바로 옆에 짚라인을 지금 건설 중에 있는데 금년 3월에 개장할 예정입니다.
고흥군은 지역의 주요 관광지와 협의해 올 한 해 동안 입장료 반값 할인을 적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고흥 우주발사 전망대와 분청문화박물관, 우주천문과학관의 입장료는 전부 50% 할인됩니다. 관광객들의 식비는 4,000원, 숙박비는 최대 15,000원까지 군에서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국립청소년우주센터는 올해 개관 10주년을 맞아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선보입니다. 다음 달 우주과학포럼을 열기로 한 겁니다. 우주의 크기를 관찰하고 천체망원경과 지통망원경을 통해 달을 직접 관찰해보는 6개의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인데 가족 단위 관광객과 학생 단체 관광객 등 5만여 명을 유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무중력 체험이라든지 또 우주를 한눈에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든지 아니면 국내에서 가장 커다란 지름 1m의 망원경으로 태양이나 별자리를 관찰할 수 있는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아마 고흥에 오시면 우리 우주센터에 꼭 들러주셔서 체험하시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에 올해 개장을 앞두고 있는 우주발사 전망대 짚라인과 해안가 모노레일은 고흥의 또 다른 관광 명소로 떠오를 전망. 고흥이 역사 문화자원을 중심으로 관광객 600만 명 유치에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